안녕하세요. 토이천국입니다. 오늘은 LOL 서프라이즈 스티커 놀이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티커가 116개나 들어있어야 되어 있네요. 자, 열어보시면 스티커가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, 다섯 장 이렇게 들어있고요. 자, 그러면 스티커 떼어내고 바로 시연 시작하도록 하죠. LOL 친구들 모두 모두 모여라. LOL 친구들이 모였어요. 빈 곳에 스티커를 붙여 없어진 친구를 찾아주세요. 자, 먼저 뭐 베이브, 그 다음에 베이브캣, 그 다음 슈퍼비비, 그 다음 지니, 그 다음에 프랭크스타, 그 다음에 코코넛 큐티, 그 다음 엔젤, 유니콘, 그 다음에 파라오 베이브, 그리고 베이비독, 그 다음에 슈퍼키티, 그 다음 펍스타, 그 다음에 버니 위시즈, 그 다음에 서퍼 베이브, 그 다음에 홉스 MVP, 롤러 스케이터, 그 다음에 아이스 스케이터, 킥스, 코트 챔프, 그 다음에 터치다운, 그 다음에 스프린트, 그 다음에 쇼트스탑, 그 다음에 스파이크. 자, 스티커를 붙이면서 안 붙여진 친구들 다시 붙여봤고요. 참 잘했어요. 스티커 붙이고 그 다음 장 넘어가 볼게요. 자, 이번에 LOL 친구들 모두 모두 모여라. LOL 친구들 모였어요. 빈 곳에 스티커를 붙여 없어진 친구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없어진 친구들. 없어진 친구들 스티커 찾아서 붙여봤고요. 참 잘했어요. 스티커 붙이고 다음 장 또 넘어갈게요. 자, 똑같이 만들어봐. 18쪽의 그림을 보고 19쪽에 비어있는 부분에 스티커를 붙여 똑같은 그림을 만들어보세요. 만들어볼게요. 자, 똑같이 만들어 봤고요. 참 잘했어요. 스티커 붙이고 다음 장 넘어갈게요. 자, 예쁜 그림을 완성해봐. 그림자로 가려진 부분에 스티커를 붙여 예쁜 LOL 그림을 완성해보세요. 자, 완성해볼게요. 참 잘했어요. 스티커 붙이고 다음 장 넘어갈게요. 자, 자유롭게 꾸며봐. LOL 스티커를 자유롭게 붙여 페이지를 예쁘게 꾸며볼게요. 스티커 붙여서 꾸며봤고요. 참 잘했어요. 스티커 붙이고 다음 장 넘길게요. 이번에는 LOL 친구들 모여라. 비어있는 부분에 스티커를 붙여 예쁜 LOL 퍼즐을 완성해보세요. 완성해볼게요.
완성해봤고요. 참 잘했어요. 스티커 붙이고 또 다음 넘어갈게요. 자, 이번에는 다른 그림 찾기요. 비어있는 그림에 스티커를 붙이고 그림 1과 다른 부분, 다른 곳을 5곳을 그림 2에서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. 자, 일단 스티커를 먼저 붙여볼게요. 찾아볼게요. 이렇게 O, L, O, L 맞고, 여기 맞고, 다섯 군데나. 이거 하얀색 기적인데 빨간색 기적이고 하나 찾았고, 그 다음에 별이 여기 분홍색인데 여기 연하늘색, 그리고 안경테가 지금 색깔이 다르죠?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띠가 분홍색인데 여기 노란색이고요. 세 군데 찾았고, 그 다음에 모자 색깔이 다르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군데 찾았고요. 그 다음, 참 잘했어요. 스티커 붙이고 옆으로 가시면, 자, LOL 순서 찾기. 비어있는 그림에 스티커를 붙이고 보기에 LOL 순서를 잘 보고 순서대로 따라가 보세요. 자, 일단 스티커 먼저 붙이겠습니다. 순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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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순서대로 가야 되니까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가서 다시 이쪽, 이쪽, 이쪽. 잠깐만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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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가면 땡 아니고요. 이 밑으로 바로 가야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 이렇게 도착. 자, 이번엔 참 잘했어요. 스티커는 못 붙이겠네요. 한번 틀려서. 자, 그 다음 예쁜 LOL 그림을 완성해봐. 완성해볼게요. 자, 스티커 붙여서 그림 완성해봤고요. 참 잘했어요. 스티커 붙이고 다음 장 넘어갈게요. 자, 이번에는 재미있는 그림자 놀이가 나와 있네요. LOL 친구들의 모습을 잘 보고 같은 모습의 그림자를 찾아 선으로 연결해보세요. 그림자를 찾아 선으로 그냥 연결하는 거죠. 이 손을 오른손 들고 있어야 돼요. 아래는 내리고 있어야 되니까 여기고요. 그다음에 손 양손 다 들고 있어야 되니까 여기, 그다음에 오른손 여기, 여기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고요. 예쁜 메모지를 만들어봐. 외곽선을 따라 오려서 예쁜 LOL 메모지를 만들어보세요. 일단 여기 참 잘했어요. 스티커 일단 붙이고요. 메모지 그러면은 한번 오려봐야 되겠네요.
예쁜 메모지 이렇게 4장 만들어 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예쁜 엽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예쁜 엽서 이렇게 오려서 만들어 봤는데요. 이제 예쁜 봉투를 또 만들어 볼게요. 마지막 편지 봉투, 엽서 봉투까지 만들어 봤습니다. 지금까지 LOL 서프라이즈 스티커 놀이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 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나요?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, 좋아요, 공유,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.